가진 보물이 많으시네요. 네. 이 보물은 또 뭐예요?
<laughs> 그래, 별 보물은 아닌데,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어려서부터 이제 글씨를 써오다 보니까 할아버지께서 사십 대에 쓰신 천자문, 해서 천자문이 크기가 이거만한 책이 있어요.
네. 네네. 음. 음. 네네. 음. 오. 어.
그 책이 있는데 어려서부터 그거를 봐놨는데 너무 좋아요.
음. 음.
내가 어려서부터 글씨를 쓰면서 그걸 보고 베끼기도 하고 하는데, 아, 나도 나이가 육십 정도 되면은 요런 책 한 권을 만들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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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려왔지요. 저도 그 길로.
할아버지에 대해서 좀 소개 좀 간단하게.
네. 아, 할아버지 제 조부님은 에, 집안의 그 제 고조부 되시죠.
네. 네네.
제 조부님의 할아버지 되시는 고조, 저한테는 고조부 되시는데 그 고조부께서는 평양감영의 그, 어, 주사로 계셨어요.
음. 음. 네네네. 음. 주사는 뭐예요?
어, 에, 주사라는 거는 이게 국장 정도 되지요. 서울시 국장 정도 되는 옛날에 평양, 어, 평안북도 관찰부 주사라고 하시는 그, 어, 거기에 계셨는데 그 직업보다도 사실은 학문을, 엄청난 학문을 하신 분이에요.
음. 음, 음. 오, 큰 분이시네요. 예. 네네네. 예. 음. 음. 음.
제 고조부께서는.
음. 뭐 학문이 높으신 분들이 많죠.
그래, 예, 그래서 율곡 선생님의 대를 이으신 분이 우리나라의 에, 구한말에 간재 전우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예. 음. 음. 오.
전간재라고 하는 전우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께 직접 사사를 받으신 분이지.
네. 음.
그 간재 문인이시죠.
와. 음.
그래서 간재 문인이신데 당신께서 저서하신 책이 많지요.
음.
고조부께서. 제 고조부께서.
오.
호가 하주시고, 어, 연꽃 하자에다가 구슬주자에다가 하주를 쓰시는데, 에, 그분께 이제 성리학을 공부를 하셨어요.
음. 음. 음, 음.
제 조부님은.
성리학. 네네.
당신 손자니까 이제 가르치셨지.
오. 네네네.
가르치시고 글씨, 예, 고조부께서 이제 가르치시고, 고조부도 위에 조상대로부터 대대로 도학가니까 공부를 하셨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 서예를 가르치시는데 고조부께서 가르치시다가 당신 손자를, 제 조부 되시는 분, 정향 조 병자 오자 되시는 그 조부님을 가르치시다가 안 되겠으니까 나라의 유수한 선생님을 모셨어요.
고주부님이, 네네. 음, 음, 음. 음, 음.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음, 음. 그래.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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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이 누구냐면은 독립투사 위창 오세창 선생님 하고 친분이 있으시니까 고조부께서 독립투사 그 선생님과 또 거기에 한때 그, 그 서예 계통의 대를 이으신 추사의 오 대 육 대 제자를 내려오신 우하 민영식 민참판이라고 하는 분한테 할아버지를 보내드렸어요.
어, 네네. 네네네. 음, 음, 음. 오,
할아버지를 그 선생님들한테.
음, 음. 예, 유학 보낸 거네요.
그래서 그, 예, 서, 서울로 이거 보내드렸어요.
우리말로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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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두 분한테 공부를 하셨지. 그래서 위창 선생님한테는 전예, 해, 행초 각체를 배우고 전서를 배우시고 특히 그 다음에 우하 민영식 민참판한테는 필, 아니 획, 획제자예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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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글씨 쓰는 획을 어떻게 쓰는 것인가 이거를 배웠고, 그러니까는 할아버지께서는 기가 막힌 할아버지를 만났기 때문에 그런 선생님을 또 만나서, 그럼 그 선생님한테 공부를 하신 조부님께 나는 그 선생님한테 그 할아버지를 모시고 공부했으니까 우이창 선생님, 우하 민혁씨, 민참판 선생님 그 법을 그대로 내가 받았지.
네네네. 오, 네네네. 음, 음. 그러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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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요. 그게 쭉 내려온 거네요.
예, 예, 예.
와, 네. 네.
그래가지고 추사 김정희 선생부터 그 밑으로 쭉 내려와가지고 할아버지 때까지 해가지고서 어, 육 대 제자가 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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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
내가는 이제 감히, 나는 감히 대를 못 잇지만 나를 이제 거기다가 할아버지 제자로 한다면은 나는 이제 칠 대 제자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게 안 끊기고. 음, 음, 음.
칠 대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려서 그거를 보고 와가지고 나도 뭔가 하나를 만들어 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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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십 넘었으니까 획 하나를 그어보자 해가지고 천자문, 오체 천자문을 도전을 했어요.
네네네.
오체 천자문.
네네.
오체 천자문을 도전을 했는데 쉽지 않았어요.
음, 음,
계획을 세웠는데 에, 지금 한 오 년 전에 이 책을 만들었는데 삼 년을 계획을 세웠어요.
음, 음, 음,
삼 년을 계획을 세웠는데 책 다 전예행초 그 자전을 다 모아서 써놓고 써놓고 해가지고 이거를, 이게 이제 다 종이 하나 줄을 치는데 붓으로 하나에 십오 분 걸려요.
음. 네네. 네, 네, 네. 음, 음. 네네. 이게, 와.
앞뒤로 이거 다 줄을 치는 거예요.
아니, 이 줄을 붓으로 쳐요.
예, 이 줄을 치는 거, 이따 치는 걸 보여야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어, 펜으로도 아니고. 야. 근데 이렇게 반듯하게 나와요.
예, 이거 다. 예. 아, 그럼 줄을 자를 대고 하는 거지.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다 하고 하고 해서 다 버리고 버리고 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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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다 줄을 쳐서 연습하고 버리고 연습하고 버린 거야. 이게 다.
네네네.
근데 이것도 한 과정이니까 버릴 수가 없잖아요.
와. 너무 이쁜데요?
예, 버릴 수가 없잖아.
보니, 보니까 이뻐요.
이거, 이거 하나하나 다 내가 한 오십 자에서 백 자를 연습하고 쓴 거지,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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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다. 이게 다. 그래서 이거를 나름대로 따로 버릴 수가 없어서 이거 묶어놓은 거예요, 이게. 이렇게.
이야, 너무 좋은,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걸 묶어놓고 이게 엑기스입니다.
음. 아, 이게 이제 드디어 나온 거예요?
이게 이제 진짜지. 예. 그래서 이거를
오. 음, 이거를, 이거를 쓰기 전에 이거는 약간 뭐 한번 이렇게 연습해보고, 어, 수없이, 음,
연습을 한 번이 아니요. 이거를 다 썼는데 고장나서 내가 보기가 싫어서 젖혀놓고 젖혀놓고 쓴 게 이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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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써놓고 보니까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젖혀놓고. 그리고 다른 사람은 얘기할 거 없지만 다른 사람들은 글자를 짜집기 합니다.
음, 음, 음,
글자를 찍어가지고 써가지고 잘 되면 옆에다 사진을 찍어서 옮겨서 나중에 책 만들 때 짜집기 쭉 해가지고 책 만들어.
<laughs> 음, 음.
근데 나는 이거 한 장을 이거 오 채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채예요. 천지현황을 다섯 자로 하면은 이게 몇 자예요? 이십 자잖아.
예, 그러네요.
이십 자인데 종이를 짜집기 하지 않고 이 뒤에 우주홍황까지 하면은 사십 자예요.
그러네요.
사십 자를 짜집기 하지 않고 오려내지 않고 다 써야 되는 거예요.
않고 한 번에, 야, 와우.
이게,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네, 요즘 말로 대박이네요.
예, 한 채 쓰고 또 한 채 쓰고 한 게 아니고 한 장을 갖다가 쓰는 거예요.
예. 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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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이 줄을 다 긋고. 그러니까 젖혀놓게 쓴 게 이게 다 젖혀놓고 쓴 거예요. 끄트머리에 하나 획 하나 잘못 띄면 젖혀놓고, 뭐, 뭐 하다 잘 하면 넘으면 칸 넘으면 젖혀놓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게 오체 천자문을 만들었어요.
야, 그냥 천자문도 힘들 텐데, 오체 천자문.
이게. 예, 오체를. 예. 그래서 전, 예, 해, 행초, 전서, 예서, 해서, 행서, 초선대.
야, 음,
한마디로 이게 전서는 위아래로 길어야 표가 나. 글자가 아름다워.
음, 아, 음,
예서는 옆으로 넓어야 돼요. 해서는 정사각형 정도 돼야 돼요. 행서, 초서는 위아래로 길고 짧고 헌 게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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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렇게 짧기도 하고 길게도 짧게도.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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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정관을 만드는데 예상하는데 삼 개월이 걸렸어요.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그러네요. 이거를 한, 한, 한 그릇에 어떻게 담나?
이 어떻게 앞뒤로 담아야 되는가?
예, 이 줄 치는 데만 해도,
그래서, 예, 그래서 내가 이제 구상을 해가지고 줄치기 시작해서 쓴 게 이렇게 여기 칸을 비워야지.
음, 음, 야,
왜? 이 좁아야 되니까.
음.
이것처럼 길게 못하고. 이렇게 해서 탄생이 된 거예요.
이거는 뭐, 그러네요. 일, 예, 굉장히 주, 중요한 사료네요.
천자문. 그래서 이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장헌 오체 천자문이라고 나무에 새겨서 요 페이지는 쓴 거고.
예.
이렇게 해서.
선생님, 궁금한 거 하나 질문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시중에 이게 그, 이런 책들이 또 있나요?
안 나오고 그거는 한 채.
오, 한 채. 그러니까 한 채는 있을 것 같아요.
예, 누구의, 아니, 누구 예서 천자문, 누구 전서 천자문, 해서 천자문, 초서 천자문만 나오지 오체로 나오는 거는 없어요.
예. 그 예서, 그럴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네요.
예, 드물어요.
이걸 만들, 아, 이렇게 뭐 짜집기는 가능할 텐데, 사실은, 어, 이걸 한 방에 써서 어, 탄생한 건 없겠네요.
예, 예. 이렇게 해서 하는 거는 탄생하게, 예, 써서 하기는, 그러니까는 한 이십 장 중에 이십 장을 연습을 하다 보면 한 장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고진 노력을 했게.
아, 그래서, 야,
이걸 다 버린 거지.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끄트머리 이제 내가 그래서 이게 이제 언제 호야라 끄트머리까지 나오고, 이게 단기 사천삼백오십일 년 무술년 중추에 평양 후인, 내가 평양 쪽 아니까 평양 후인 장헌 조덕상은 서우 대전 애일당, 내 당호가 애일당이라 그래.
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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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음, 음,
나를 사랑하는 당이다 해가지고 끄트머리 제목을 이렇게 달았지.
음, 음, 와, 와, 음,
그래서 이거 책을 지금 재판 삼 판 나와가지고 이제 이건 원본이니까 해석을 글씨를 한글을 안 썼잖아요.
음,
요 책을 이제 지금 이제 인쇄소에서 출판사에서는 뒤에 해석문까지 다 나오게 해놨지.
음, 음, 이야,
그래서 지금 학생들이 좀 뭐 필요한 사람들이 사서 보고 하지.
그러네요. 되게 중요한 자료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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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와.
<laughs> 예, 참, 이게 참, 예, 지금 나왔어요.
그럼 이게 이제 책으로도 나온 거예요? 음, 좋다.
예, 나왔어요. 예.
예.
나와서 지금 학생들이 어제도 전화해가지고 누가 이 책을 좀 구해달라고 다섯 권 자기 제자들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예, 이것도 예, 이것도 내가 이거를 이제 내가 어떻게 맬 수가 없어.
음. 그러겠네요. 어. 저는 뭐 이거 잘 모르지만 저도 한 권 갖고 싶네요. 예. 예.
너무 안타까워서. 그런데 이제 대전에 이제 뭐 그 저거 족보 만드는 회상사라고 하는 그 회사에서 가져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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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하죠. 충남도청 앞에 있는 예.
예, 그 내가 이거 가져갔어. 그래서 이거를 좀 매주쇼.
음. 음.
그래 매가지고 가서 맡기고 가라고 그러는데 얼마나 불안한지 모르겠어.
음. 음. 불안하지, 불안하지.
이거 어떻게 되는지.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갔어. 갔더니 매줬는데 잘 맸어.
음. 음.
그러고 와서 이제 요것도 내가 집에 와서 줄을 치고 이 종이까지 그 사람이 대손 해줬으니까 버리면 안 되잖아.
음. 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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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그러면 여기다 이것도 붓으로 다 줄을 쳐서 직접 쓴 거예요. 이것도.
아,
내가 이것도 인쇄한 게 아니고. 이게 책이 이게 보물이지 나한테는.
이거는, 음. 아니, 이거는 인류한테 보물이네요. 예, 한국, 한국, 예, 우리 민족의 문화유산이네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문화유산 이 차원에서 이, 예, 이것도 하나의 예, 그래서 내가 이렇게 <laughs> 만들었어요.
예, 예, 예. 특히나, 네.